챗지피티에서는 유료 기능이지만 제미나이에서는 무료 기능인 기능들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기능은 사진을 그리는 기능인데요. 챗지피티 무료 사용자는 하루에 세 장 정도 이미지를 그릴 수 있지만 제미나이는 여러 장의 사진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자, 왼쪽에는 챗지피티 유료를 제가 놔뒀고요. 오른쪽에는 구글 제미나이 무료 버전을 가입해놨습니다. 제가 코끼리가 풍선을 날고 하늘을 나는 사진 그려줘 라고 챗지피티에서도 그려보고요. 제미나이에서도 똑같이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오른쪽에 제미나이에서는 바로 그림을 그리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왼쪽에는 챗지피티는 아직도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물론 챗지피티가 퀄리티가 높은 거는 인정합니다. 하지만 여러 장의 사진 그리고 빨리 이미지를 만들고 싶을 때는 이 구글 제미나이 무료 버전에서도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다른 프로그램과 연결하는 커넥터 기능인데요. 챗지피티 유료 버전에서는 뭐 구글 캘린더, 구글 드라이브를 연동할 수 있는 커넥터 기능이 생겼습니다. 예를 들어서 챗지피티 같은 경우에는 도구를 누르시면요, 심층 리서치에 뭐가 있냐면 구글 메일이나 드라이브나 캘린더를 연결하는 기능이 생겼어요. 근데 아쉽게도 이게 유료 버전에서만 작동을 합니다. 챗지피티 설정에 들어가 보면요, 이렇게 커넥터라는 기능이 최근에 생겼죠. 그래서 다양한 도구들을 연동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다른 것보다도 이 구글 메일, 구글 드라이브, 구글 캘린더 연동하면 좋겠지만 이런 것들은 제미나이가 잘합니다. 왜냐면 제미나이는 구글 거니까 가능합니다. 자, 이번에도 제미나이 화면에서 제가 이쪽에다가 골뱅이를 눌러보면, 자, 여기 보면 캘린더, 킵, 태스크, 메일, 그 다음에 구글 문서, 드라이브까지 다양한 걸 연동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세 번째 기능은 챗지피티 사용하는 분들은 챗지피티 S, custom 지피티라고 하는 걸 많이 사용하셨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왼쪽에 챗지피티에 들어가 보면 이쪽에 지피티가 있고요. 지피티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자동화된 지피티들이 모여져 있는데요. 요거 보는 거는 무료지만 만드는 거는 유료였죠. 그 유료는 이곳에 보시면 지피티 만들기 플러스 눌러가지고요. 다양하게 내가 원하는 챗봇들을 만들어 갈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무료는 못 썼죠. 하지만 구글 제미나이에서는 똑같은 기능을 무료로 쓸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구글 제미나이 들어가 보면요, 무료 사용자들도 이 제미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요게 custom 지피티예요. 이걸 누르시면요, 내가 원하는 지피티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 기능은 화면 대화 기능입니다. 우리 챗지피티 유료 버전 쓰시는 분들은 대화 모드 하면서 화면을, 즉 카메라를 켤 수가 있죠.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오늘은 어떤 걸 도와드릴까요?
어, 이거 아쉽게도 챗지피티 유료 버전만 쓸 수 있자면 제미나이에선 이 기능을 무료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챗지피티 어플 말고 제미나이 어플 열어볼게요. 자, 제미나이 어플에서도 똑같은 기능, 음성 대화 기능이 있는데요. 요거 카메라를 켤 수가 있습니다. 제가 누르고요. 자, 안녕 제미나이.
오늘은 저와 어떤 이야기를 나누고 싶으신가요?
자, 카메라를 켤게요. 카메라 켜고, 자, 지금 앞에 보이는 모습 어떤 건지 얘기해 줄래?
네, 지금 사용자님의 책상이 보이는 것 같아요. 노트북, 리모컨,